우리 대전역 앞에 있는 쪽방촌을 새롭게 바꿔나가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, 이러한 일이 가능토록 정책적 결정을 해주신 김현미 장관님을 비롯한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더불어 드립니다. 대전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철도와 함께 발전해온 도시이고 그 중심에 대전역이 있습니다. 아, 그러나 이것이 오랜 역사가 진행이 되면서 주거 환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함께 노정되어져 있었습니다. 이러한 문제들을 함께 해결하면서도 도시의 활력을 불어넣는 이러한 도시재생 사업을 하게 된 것은 대전 발전에 있어서 매우 큰 전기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더불어서 과거에 밀어내기식, 몰아내기식 도시재생 사업이 아니라 지역에 있는 원주민들도 함께 공존하면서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방식으로 도시재생 사업을 하게 됐다는 것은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이 되고, 이것이 좋은 선례로 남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또한 이 사업이 단순히 쪽방촌에 관한 주변 사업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대전역을 중심으로 한 역세권, 나아가서 대전 원도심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, 이 사업이 정상적으로 그리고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대전시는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불구하고 이 사업에 함께 동참해 주신 엘에이치 그리고 코레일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 이 사업을 대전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